반갑습니다. 홀덤스타 K!
K.
홀덤스타 K 중심을 맡고 있는 덤입니다.
그 중심을 더 크고 단단하고 그렇게 세워주는 더름이다, 더름.
네? 뭐,
이렇게.
네, 이 철없는 남자들 사이에서 고생 중인 박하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 자, 홀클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다는데? 나도 잘 지냈고.
아마 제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면서 잘 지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거야, 진짜.
<laughs>
<laughs>
약 먹었나?
됐고, 오늘 핸드는 뭐죠? 아, 나구나. <laughs>
당신 핸드야, 오늘.
아니, 오늘 포커는 예술로 포커, 예술로 포커가 나고 내가 포커, 아, 뭐 어렵게 썼어.
그치.
대사를 못 말이야.
누가 썼냐, 이거? 누가 썼어?
<laughs> 아무튼 아트포커님의 핸드를 채택했습니다.
아, 그 핸드요? 한 세 개 정도 있었는데?
네. 되게 그 중에서 음,
어. 뭐 어떤 거였죠?
덤, 아, 오늘 핸드, 아,
덤, <laughs> 덤을 왜 찾아 또?
아니, 아니요.
내가 해?
턴에, <laughs> 턴에 flush made를 했지만 쪽난 보드에서 리버에 올인이 나오자 폴드를 하는 아주 아쉬운 핸드입니다.
알았어. 한 시간 하게. 어. 아, 그 핸드 했군요.
네.
아니, ace high flush로 쫑났다고 폴드를 해?
음.
그러니까 지금 더러씨가 마이크로방에 있는 거야. 네?
아, 그런 거구나.
그쵸.
어.
자, 아트포커님의 그 핸드를 채택한 것 같은데요. 자, 이번 핸드 역할은?
아트 포커 역할은 제가 맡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상대방 그 포커를 잘 못 치는 여자 역할이고요.
그쵸. 원래는 상대방이 포커를 잘 치는 분인데.
<laughs> 원래 잘 쳐요!
<laughs> 자, 핸드 속으로 가 봅시다.
<laughs> 봅시다!
어? 형, 이거 왜 너트로 체크한 거야?
봐봐. 이건 상대방 브이피아이피가 이십오, 삼십 정도로 무지하게 loose한 놈이란 말이야.
응.
여기서 내가 체크 하나 분명히 bet이 나와. 그럼 난 체크 올인하려고.
브이피아이피?
음.
그게 뭐야? 오, 진짜 올인 나오네, 이 새끼.
봐봐. 포커가 이게 과학이고 수학이야.
오.
침대는 과학이잖아.
오.
포커는 과학이고 수학.
오, 아트포커 지리는데?
아무 생각 없이 치는 물고기들은 절대 못하지.
<laughs> 오, 어, 여기 또 올인 나온다.
음. 콜이야.
오, 오.
오, 이게 요즘에 홀클 오빠들이 많이 한다는 그 지지포커구만. 아, 완전 쉽네. 껌이네. <laughs> 내가 뻥 치니까 다 죽는데? 뻥, 뻥!
야, 이 사람 진짜 잘한다. 봐봐. Preflop에 주도권 가져가더니 flop, 턴, river. 야, three barrel라는 게 장난이 아니야.
어, 쓰리 배럴?
음.
잘하는 거야, 그게?
아, 아무리 봐도 이거 진짜 공부 많이 한 사람 같은데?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분명 어디 포커룸에서 굴러먹던 솜씨야, 이거는.
어, 그래요?
음.
아, 뭐 아이디가 뭐야 이게 아트 포커? <laughs> 아트는 또 하면 나지 또 뭘 또 아이디를 아트 포커라고 해가지고. 에이, 계속 뻥이나 쳐야겠다.
어? 형! 에이스잭 suited 들어왔다.
오, 좋아, 좋아. 자, 포지션이 under the gun이잖아. 여기선 raise를 하고 참가해야 돼.
어,
내 포지션의 불리함을 raise로 커버치고 또 에이잭 suited이면 나쁜 카드도 아니고, 어, 한 삼 불 정도 bet하고 들어가자.
어, 그래? 삼 불? 오, raise 삼. 어? 다 fold하는데? 어, 버튼에서 call하네, 근데. 어, 형! 저 사람 call했다.
야, 붙어 붙어. 이 새끼 들어왔네 드디어. 일반적으로 저런 카드들은 connect suited이나 middle pocket, 뭐 에이큐 정도? 그 정도지. 그 이상은 call만 안 할 건데. 아, 근데 big blind인데 아까 말한 그, 아, 그놈이 있어갖고 좀 귀찮네.
어, 그래, 이겨봐, 형. 이기면 좋잖아.
어? 삼팔? 삼팔 광땡이네? <laughs> 예술 포커가 또 삼불로 raise를 해줬으니까 내가 콜을 한번 해줘볼까? 콜! Oh yeah! 삼팔 광땡에 팔투 pair! 체크 치면은 뒤에서 bet 나오겠지? 그럼 re-raise 해야지. 체크! 체크 체크!
여기 잠깐만.
형, 앞에, 앞에 체크했어, 체크.
여기 지금 쫑이난 보드잖아.
어, 어.
Flush가 떠도 내가 질 확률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도 너트 포플이니까 좋긴 해. 그치?
그래? 형, flush 될 확률 몇 프로인데?
보자. 내가 flush가 될 확률이 남은 스페이드가 열세 장 중에 네 장이 빠졌으니까 아홉 장 있고, 그럼 턴에 뜰 확률은 약 십구 퍼센트, 턴 river에 뜰 확률은 약 삼십오 퍼센트.
어, 어. <laughs>
그럼 난 pot에 십구 퍼센트까지는 턴에 call을 해도 돼.
오,
수치야 이게 수치. 응? 수학이라고. 하지만 지금은 보드가 쫑나 있으니까 내가 포지션도 어중간하고 여기서는 flop에 pot 키우기보다는 체크하면서 pot control도 하고 턴 카드도 한번 보고, 어, 이런 전략이 좋을 것 같다.
어, 어, 책? 그래서?
체크하자.
책? 어, 장난 아닌데? 어, 뒤에도 체크했네.
음.
아, 왜 다 체크하는데? bet 좀 하라고. 아, 진짜 달리자니까 이 사람들 안 되겠네. 삼팔 광땡 two pair로 여기서 또 체크할 순 없지. 이불로 살짝 건드려볼까? 이불!
이거 봐, 이거 봐. 바로 모습 드러내잖아.
어,
이거 악마 이빨이라니까? 구 점 오 불 pot에다 이 불을 치네. 이거 엄청난 value bet이거든?
<laughs> value bet이 또 뭐야?
음.
<laughs>
이게 아마 텐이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flush니까 Re-raise로 상대방 카드 한번 떠볼까?
그럼 얼마 정도 쳐야 되는데, 여기선?
이런 십일 놈, 이 십일 놈이니까 십일 불. 십일 불로 쳐보자.
십일 불?
음.
오.
아니, flop에 체크한 놈이 뭐가 있다고 십일 불로 raise를 해? Bluffing이겠지? 뻥카? Raise 이십칠 불로 go!
어? 형, 이십칠 불 나왔는데? 어쩔 거야? 저 full house 아니야, 저거?
아니야. full house라면은 나올 카드 범위가 팔팔, 육육 그 정도인데 내가 지금 질 카드는 두 개밖에 없는데. 난 이런 상황에 질 카드가 세 개 이상이면 fold하지만 두 개 이하면 승부를 보거든. 이건 승부야.
그럼 올인하려고?
아니? 여기서는 call만 하고 river에 또 쫑이 나지 않으면 그때 value bet에 re-raise 올인해야지.
어, 어. 아, 쩌네, 진짜, 형.
<laughs> Call!
콜!
아, 이십칠 불로 call만 해? 아, 너 아무도 없구나 너! 아, 왠지 이거 아트 새끼 생각하니까 이거 보니까 오지명 생각나는데? 에이스 스페이드라도 하나 가지고 있나? 뭐야, 스페이드 안 떴네. <laughs> 꽃이다. 올인!
와, 지금 육십삼 불 팟에 얼마 저거? 구십팔 불 올인한 거야?
아,
full house 같은데?
야, 진짜 고수다 이거는.
왜?
아, 지금 에펙스나? 지금 이 배팅 금액이 내가 flush라고 해도 call할 수 없는 거에 배팅한 거거든?
음.
어.
어,
그 지금 regular야. 엄청나 지금.
아, 진짜?
상대가 장난이 아니네. 내 카드를 알고 있는 거야 지금.
줄게, 그러면?
그러니까 얘도 나를 regular를 읽고 regular라면 flush도 이 call을 할 수 없다.
플러시인데?
이만한 배팅한 거거든 지금.
음, 와.
아, 어떻게 하지?
아, 뭐야, 이거 hold'em 처음 쳐보는 애 아니야? 아, 왜 이렇게 깜빡깜빡 생각만 해. 콜할 건가? 아닌가? 콜할 건가?
아, 이건 call할 odds가 안 나와. 내 hand value에 이런 배팅은 call할 수가 없어.
음.
저 무조건 플러스야. 아, 육육인가 팔팔인가? flop에 bet했어야 되나?
그래, 콜해봐. 뻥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이렇게 잘 치는 사람은 river의 overbet은 진카일 확률이 한 구십팔 퍼센트야.
아, 플러시인데 어떻게 죽어?
아,
아, 뭐 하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거 fold해야 되겠다.
아, 진짜로 이걸?
응.
아, 진짜 아깝다.
이 call하면 아, 실수다.
너도 플러시인데.
꼭 이래 결과가.
아, 진짜?
Fold.
아, 진짜 아깝다.
아, 잘해.
구십팔 불, 와.
고수야.
뭐야, 아무것도 없었네. <laughs> 아이, 뭐 포커 이까이까 그냥 뭐 대충 뭐 뻥이나 치면 다 되는구만.
너무 잘해. 고수야.
폴콜 오빠들, 지지포커 되게 쉬운 것 같아. 여기서 잃는 사람 바보. <laughs> 아니, 둘이서 머리를 합쳐도 저를 못 이기고 왜 둘이 앉아 있었던 거예요,
좀 아쉽긴 하다, 그거.
하이가 너무 레귤러야.
대체?
하이가 너무 잘했어.
또 내가 좀 쩔게 잘하지.
야, 삼팔광땡은 뭐야? <laughs>
<laughs> 나도 사실 그거 하나밖에 몰라.
다음에 우리 해적 한번 하자, 해적.
오케이,
오,
응, 옷 옷 벗기로.
콜.
그걸로? 내가 딜해줄게요. 자,
아, 누구를 위한 포커야, 그건?
우리를 위한 포커.
아트포커님 아쉬운 hand, hand 재현을 통해 잘 봤고요. 에이스잭으로 턴에 너트 flush를 만들었지만 리버에 오가종이 나면서 좀 상대방의 overbet에 fold하는 아쉬운 hand였습니다.
텐 정도.
하지만 아트포커님 너트인 상태로도 더 너트, second nut죠? 어떻게 보면 second nut 상태인데도 음, 신중한 모습이 언젠가는 포커를 장기적으로 치시면은 이득이 되는 습관이 아닐까 싶어요.
음.
오, 진지한데요.
그래요?
진짜?
아무튼 아트포커님 아쉬운 hand 잘 봤고요. 아트포커님 제 점수는요. 아우,
와, 아는 사람이야?
아니요, 모르는 사람인데. 자, 구십구 점 드리겠습니다. 아쉬운 리버 아쉽지만 아트포커님 nice fold.
와, 많이 줬어.
저라면 fold했어 무조건.
<laughs>
형은 콜했겠죠 뭐. 구십구 점.
난, 난 스냅콜.
아니지, 잡아냈었어야지.
삼팔광 때 잡았어요.
난, 난 스냅콜이야.
그치?
음.
아니, 근데 남자로서 난 너무 소극적인 것 같아, 아트포커님이.
자, 하이씨 그거 어떤데요?
그러니까 너무 위축되지 말고 솔직히 딱 보면은 이게 뻥카다 아니다 모르나? 난 알 것 같은데.
모르지.
아, 역시 내가 고수라서 그런가? 난 알 것 같아.
핵이 있었어 삼팔광 때. 아이, 너무 식상하네 이제 점수가.
아니, 아는 게 이거밖에 없다니까.
그 점수 나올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자, 하이씨 점수.
사십팔 점입니다.
<laughs> 설마 형은 그러면 아니겠지?
저는 내가 보기에는 이분은 최소 카이스트 재학생이거나 졸업생.
왜요? 아,
아, 이분은 판단이 엄청나네. 이거는 칠십오 점 팔 퍼센트가 폴드를 해야지 맞는 상황이야.
뭐야? <laughs> 칠십오 점 팔은 또 뭐야?
그냥 있어, 그런 게.
어떻게 나온 건데요?
칠십오 점 팔 있는데, 자 보자. 나는 이거 무조건 콜인데 이 사람은 진짜 크게 될 사람인 것 같고, 오늘 이천십오 년에는 이 사람을 내가 쌉으로 모시고 센터방을 좀 벗어나봐야 될 것 같아.
네. 음. 아이, 그 좀 안 받아주지 않을까요, 아트포커님?
받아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다면 댓글로 한번.
점수 많이 드릴게요.
<laughs> 자, 더르씨 점수 주시죠. 바로.
그래서 이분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의 확률을,
에?
그게 숫자가 있다니까?
점수도?
음.
왜 그러는 점수가 너무 뻔해. 칠십오 점 팔 점? 계산하기 힘들지. 자, 아트포커님 더르씨 점수 칠십오 점 팔 되겠습니다.
팔,
자, 그러면 카이스트를 연결한 아트포커님 계산 좀 해줘요.
그렇지, 내가 카이스트 연기했으니까. 자, 점수가 칠십오 점 팔,
칠십오 점 팔에 구십구에 삼십팔 더하시죠.
삼십팔, 이백십이 점 팔 점입니다.
이백십이 점 팔. 어, 소름.
오,
소름, 소름.
<laughs>
야, 소름! 이백. 오, 하이가 틀려졌어. 십이 점 팔?
예.
점 팔?
아니, 왜 그렇게
아이, 너무 크게 썼어. <laughs> 자, 아트포커님 총점수 이백십이 점 팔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폴드.
자, 이렇게 되면 지난주에 어, 조이비님이셨죠? 지난번에. 그쵸? 조이비님 총점이 백삼십삼 점이셨으니까 우승은 아트포커님이 되겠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하이씨, 우승자에겐 무슨 선물이 가죠?
네, 아트포커님에게는 지지포커 메가선데이 티켓을 드리고요.
오, 그리고 두 명밖에 참가한 대회에서 준우승은
팔십팔 토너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조이빈님.
조이비님.
네.
자, 두 분은 Holdem Club 운영자에게 쪽지로 지지포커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호스키가 끝이 나네요, 또.
다음에 보자고.
네?
다음에 보자고.
나 연기 쪽으로 갈까?
배고파. 오늘 밥 누가 사줄 거예요?
밥은 더르가 사주겠습니다.
더르, 더르, 더르.
더르.